나태주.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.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. 너도 그렇다. 풀꽃 2. 이름을 알고 나면 이웃이 되고, 색깔을 알고 나면 친구가 되고, 모양까지 알고 나면 연인이 된다. 아, 이것은 비밀. 꽃 3. 기죽지 말고 살아봐. 꽃 피워봐. 참 좋아. 황홀 그칠. 나태주. 황홀, 눈부심, 좋아서 어쩔 줄 몰라함. 좋아서 까무러칠 것 같음. 어쨌든 좋아서 죽겠음. 해 뜨는 것이 황홀이고 해 지는 것이 황홀이고 강물이 꼬리를 흔들며 바다에 이르는 것 황홀이다. 새 우는 것, 꽃 피는 것, 강물이 꼬리를 흔들며 바다에 이르는 것 황홀이다.
그렇지. 무엇보다 바다 울렁임, 일파만파 그곳의 노을, 빠져 죽어버리고 싶은 충동이 황홀이다. 아니다. 내 앞에 웃고 있는 내가 황홀의 극치다. 도대체 너는 어디서 온 거냐? 어떻게 온 거냐? 왜 온 거냐? 천년 전 약속이나 이루려는 듯. 뒷모습, 나태주. 뒷모습이 아름다운 사람이 참으로 아름다운 사람이다. 뒷모습이 어여쁜 사람이 참으로 아름다운 사람. 자기의 눈으로는 결코 확인되지 않는 뒷모습. 오로지 타인에게로만 열린 또 하나의 표정. 뒷모습은 고칠 수 없다. 거짓말을 할 줄 모른다. 물소리에게도 뒷모습이 있을까? 시들은 노루발 불꽃, 솔바람 소리, 찌르레기 울음소리에게도 뒷모습이 있을까? 저기 저 가분비나무, 윷놀이나무 사이 산길을 내려가는 야윈 슬픔의 어깨가 희고도 푸르다.